맞습니다.
도박꾼들 봐요. 맨날 도박꾼들만 만나고. 이런
그래갖고 제가 남녀 스님인데 병 고치러 왔습니다.
예.
그래서 제천 오다 보니까 또 이제 큰 스님도 만나 뵙고 제가 영광이죠.
아, 예. 예, 예.
아픈 덕택에.
아, <laughs> 아이고, 우리 교수님 또 훌륭하셔가지고.
<laughs> 예.
아, 또 교수님 인연이 있어서 저 또 티베트도 갔다 오시고, 아이고, 나 티베트를 다리가 아파서 못 갔어요.
예.
가고 싶어서 티베트 한 번도 못 가고.
저도 이제 다리가 아픈데 요번에
이제는 티베트 금생에 못 갈 것 같아요.
아, 그게 맞습니다, 선생님.
이제 7월 달에 갈 계획인데 내가 갈란가 모르겠습니다.
남인도 다녀오셨다고?
<laughs> 네.
스리랑카.
아우, 내가 그런 줄 알았으면 나도 갔을 텐데, 그 정도 아플 뭐.
스리랑카.
난 다리 아프다고 안 갔지, 그때.
다리 아파도 저는 스틱 짚고 갔습니다.
어, 아,
두 개 짚고. 그래야 그 계단 올라갔으니
아, 그러셨구나.
그래서 제가 그 남인도에서 우리 도혜 스님 보고요.
예.
아, 병을 제가 치료하면서 병은 의사가 고치는 게 아니고 환자 본인이 고치는구나. 그런 걸 깨달았죠.
아, 그걸 이제 다 깨달으셨어요.
예.
<laughs>
좀 늦었네.
예.
<laughs>
그치. 환자의 마음이 중요하죠.
예. 그래서 저는 제가 다 떠안았는데, 아, 제가 떠안을 필요가 없다.
예.
그건 받았으면은 다시 던져주면 되는구나.
여행 갔을 때는 한의사가 최고돼요.
예.
아, 침을 놓으니까요.
침이 최고죠.
전부 다, 막, 다 그냥 그 뭐, 그때 비구이쌤들도 다 그냥, 응?
우리 그때 라다크? 아, 다람살라 갔을 때
다람살라. 예.
다람살라.
우리 이제 문보사님이 그 토굴 스님 있다고 갔다가 내려오다가 엉덩이 자빠졌는데 그 하필 또 침 놓는 사람이 있어갖고 그 침 놔주고 피 뽑아주고 그래갖고 급한 거는 그런 게
예.
아,
최고예요.
저도 이번에 어쨌든가 부처님 인연으로 의사 선생님도 보내주고 다 신장이 돼갖고 그 했으니까 제가 또 무사히 불치사까지 갔다 오게 되고 그것도 그 인연으로 해서 또 이제 병도 고치게 돼서 제가 부산서까지 올라왔습니다.
잘하셨어요.
아, 근데 아까 그 우리 도혜 스님이요, 남창규 한인 왔을 때는 아주 다 초상 치를 사람처럼 왔는데 지금은 또 살아났다고.
예, 예. 또 살아나서 그래서 난 그게 더 신기해요.
예.
<laughs> 좋은 기운을 받아, 좋은 기운을. 그러니까 내 생각이 맞는 거야.
잡숴보세요.
내가 계속 침만 좀 같이 가면 빨리 나설 건데 이게
아, 참, 원장님 잡수시면 안 돼.
마음이 있죠. 끌림이 있죠.
처음부터 생각이었죠.
예.
처음부터 그 생각이었죠.
근데 다 생각한다고 다 실천하진 않잖아요.
그렇죠. 이제 환경이 그렇게 안 되시니까 이제 자주 오도록 노력해야죠.
아이고, 스님이 병원에 자주 오면 안 돼요. 안 아파야지, 이제는.
<laughs>
일단 나서야죠.
네, 홀딱 나서야지.
우리 구인사 그 스님들은 그 종정님인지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, 왜 침 맞으러 가냐고, 병원에 가냐, 가지 말라고 해서 못 오셔요.
침이 저는
그 스님도 참 깊하게.
예? 예.
침하고 한약이 저는 옛날부터 그게 맞았어요. 옛날에 이제 뭐 이제 옛날에는 한의사들이 문병을 그 왔자 망진했잖아요.
예.
저는 그 장질부사라고 하도 안 하는 병이 없어요. 근데 그래도 하긴 부처님 제자가 되려고 하니까 오만 병을 다 알았겠지.
맞습니다. 그래서 자, 그래서 명의는 오만 가지 아픔을 다 겪게 만드시는구나.
네.
조금 조금 계세요. 예.
그래서 내가 약도 한의사 그러니까 마지막에 낫는 게 한약.
예.
어차피 수술하고 이런 거는 어쩔 수 이제 가지만
뭘 차를 많이 합니까, 뭘 차를 많이 합니까?
예? 조금씩 한 잔씩 드셔야지.
그냥 혼자 계시는가 보죠.
지금 갔어요.
어디로 갔습니까?
공양주.
제천으로도 가고 서울도 가고.
네.
아, 상자분들이.
잡수세요.
손님 안 드시고요.
나 여기
공양주는 안 계시고.
아, 공연전 출퇴라는 공연.
네.
예, 스승님이요.
파출.
<laughs>